역대하 일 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자기 왕국에서 강하게 되었고 주 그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며 그를 심히 크게 하셨더라. 그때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과 천인 대장들과 백인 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에서 다스리는 모든 자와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에게 말하고 이처럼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에 있던 산당으로 갔으니 이는 하나님의 회중의 성막 곧 주의 종 모세가 전에 광야에서 만든 것이 거기 있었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위해 전에 예루살렘에 장막을 쳤으므로 다윗이 그 궤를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자기가 그 궤를 위해 예비한 처소로 올려왔더라. 또한 그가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만든 놋제단을 주의 성막 앞에 두었더라. 솔로몬과 회중이 그 성막을 찾아갔더라. 솔로몬이 거기로, 즉 주 앞에 있던 놋제단 곧 회중 성막에 있던 그 제단으로 올라가 그 위에 번제 헌물 천 개를 드렸더라. 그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어야 할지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아뢰되 주께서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긍휼을 베푸시고 나로 하여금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게 하셨사온즉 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제 굳건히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을 다스릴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내가 이 백성 앞에서 나가고 들어오게 하시옵소서. 이같이 큰 주의 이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것이 너의 마음에 있어 네가 부나 재물이나 명예나 내 원수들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하는 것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너를 왕으로 삼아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너 자신을 위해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므로 내가 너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었으며 또 부와 재물과 명예도 네게 주리니 너 이전의 왕들 중에 아무도 이와 같은 것을 소유하지 아니하였고 너 이후에도 아무도 이와 같은 것을 소유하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솔로몬이 기브온에 있던 산당으로 여행하던 일을 마치고 회중의 성막 앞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이스라엘을 통치하니라. 솔로몬이 병거와 기병들을 모으매 그에게 병거 천사백 대와 기병 만 이천 명이 있더라. 그가 그들을 병거 도시들에 두고 예루살렘에 있는 왕에게도 두었으며 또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과 금을 돌같이 많게 하고 백향목을 골짜기의 돌무화과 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이 말과 아마씨를 이집트에서 가져오매 왕의 상인들이 한 값에 아마씨를 받았으며 그들이 병거는 한 대에 은 육백 세겔, 말은 한 마리에 백오십 세겔을 주고 이집트에서 취하여 가져왔더라. 이와 같이 헷 족속의 모든 왕들과 시리아의 왕들을 위하여 그들이 자기 수당껏 말들을 가져왔더라.
역대하 이 장. 솔로몬이 주의 이름을 위해 집을 건축하고 자기의 왕권을 위해 집을 건축할 것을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집 나르는 자 칠만 명과 산에서 돌 다듬는 자 팔만 명과 그들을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으니라. 솔로몬이 두로 왕 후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과 관계를 맺고 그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를 위해 거할 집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보소서, 내가 주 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집을 건축하여 그분께 봉헌하고 그분 앞에서 향기로운 향을 태우며 항상 드리는 보여주는 빵을 차려놓고 안식일과 월삭과 주 우리 하나님의 엄숙한 명절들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 헌물을 드리려 하나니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영원한 규례이니이다. 내가 건축하는 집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위대하시나이다. 그러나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들이라도 그분을 품지 못하겠거늘 누가 능히 그분을 위해 집을 건축하리요? 그런즉 내가 누구이기에 능히 그분을 위해 집을 건축하리요? 오직 그분 앞에 희생물을 태우려 할 따름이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당신은 금과 은과 놋과 쇠와 자주색과 진홍색과 청색 실로 일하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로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예비한 자들 곧 나와 더불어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새기는 일을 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전나무와 백단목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다윗, 당신의 종들은 레바논에서 나무를 잘 벨 수 있나이다. 보소서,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과 함께하리니 이것은 곧 나를 위해 재목을 많이 예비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건축하려 하는 집은 놀랍게 크리이다. 보소서, 내가 당신의 종들 곧 나무 베는 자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르와 보리 이만 고르와 포도즙 이만 바스와 기름 이만 바스를 주리이다 하였더라. 이에 두로 왕 후람이 글을 써서 솔로몬에게 보내어 응답하되 주께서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셨으므로 당신을 그들을 다스릴 왕으로 삼으셨도다 하고 후람이 또 이르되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분께서 다윗 왕에게 분별과 명철이 있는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가 주를 위해 집을 건축하고 또 자기 왕권을 위해 집을 건축하게 하시는도다. 내가 이제 명철이 있고 재주가 많은 사람 후람을 보내었는데 그는 내 아버지에게 속하였던 자니이다. 그는 단의 딸들에 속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인데 그가 은과 금과 놋과 쇠와 돌과 나무와 자주색과 청색과 고운 아마와 진홍색 실로 솜씨 있게 일을 하며 또 모든 종류의 새기는 것을 새기고 자기가 맡은 모든 도안을 찾아내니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그런즉 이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즙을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필요로 하는 만큼 나무를 베어 뗏목으로 바다를 띄워 욥바로 당신에게 보내리니 당신은 그것을 예루살렘으로 올려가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있던 모든 타국인들의 수를 센 것과 같이 그가 그들의 수를 세매 그들이 십오만 삼천육백 명으로 드러나니라. 그가 그들 중 칠만 명은 집 나르는 자로 지정하고 팔만 명은 산에서 돌 다듬는 자로 지정하여 삼천육백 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역대하 삼 장. 그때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모리아산에 주의 집을 건축하기 시작하였는데 이곳은 전에 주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예부스 족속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예비한 곳이더라. 그가 자신의 통치 제사 년 둘째 달 둘째 날에 건축하기 시작하였더라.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기 위해 지시받은 것들은 이러하니라. 그 집은 처음에 재던 규빗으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더라. 그 집 앞에 있던 주랑의 길이는 그 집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는 백이십 규빗이더라. 그가 그것의 안을 순금으로 입혔으며 더 큰 집은 전나무로 붙이고 정금으로 입히며 그 위에 종려나무들과 사슬들을 새겼고 또 보석들로 집을 꾸며 아름답게 하였는데 그 금은 바르와임의 금이더라. 또 그가 그 집과 들보들과 기둥들과 그것의 벽들과 문들을 금으로 입히고 벽들의 그룹들을 새겼더라. 또 그가 지극히 거룩한 집을 지었는데 그것의 길이는 집의 너비대로 이십 규빗이요 그것의 너비도 이십 규빗이더라. 그가 정금 육백 달란트로 그것을 입혔더라. 못들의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더라. 그가 다락방들을 금으로 입혔더라. 또 그가 지극히 거룩한 집 안에 두 그룹을 형상 작업으로 만들고 금으로 그것들을 입혔더라. 그룹들의 날개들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더라. 한 그룹의 한 날개는 오 규빗으로 그 집의 벽에 닿았고 다른 날개도 마찬가지로 오 규빗으로 다른 그룹 날개에 닿았더라. 다른 그룹의 한 날개는 오 규빗으로 그 집의 벽에 닿았고 다른 날개도 오 규빗으로 다른 그룹의 날개에 맞붙었더라. 이 그룹들의 날개들을 펴매 이십 규빗이더라. 그것들이 자기들의 발로 서고 그것들의 얼굴은 안을 향하였더라. 또 그가 청색과 자주색과 진홍색 실과 고운 아마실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만들었으며 또한 그 집 앞에 높이가 삼십오 규빗인 기둥 두 개를 만들었는데 그것들 각각의 꼭대기 위에 기둥 머리는 오 규빗이더라. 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에 한 것 같이 사슬들을 만들어 그 기둥들의 머리에 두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들에 달았더라. 또 그가 그 기둥들을 성전 앞에 세우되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를 세우고는 오른쪽에 있던 기둥의 이름은 야긴이라 하고 왼쪽에 있던 기둥의 이름은 보아스라 하였더라.
역대하 사 장. 또 그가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는데 그것의 길이는 이십 규빗이요 너비는 이십 규빗이며 높이는 십 규빗이더라. 또 그가 바다를 부어 만들었는데 그것의 가장자리에서 가장자리까지가 십 규빗이요 그 둘레가 둥글며 그것의 높이는 오 규빗이더라. 삼십 규빗 줄이 그것을 돌아가며 둘렀더라. 그것 밑에는 소 모양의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그것을 돌아가며 둘렀더라. 그것들은 일 규빗마다 열 개씩 있어서 그 바다를 돌아가며 둘렀고 소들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와 두 줄로 부어 만들었더라. 그가 바다를 열두 마리 소 위에 세워 놓았는데 세 마리는 북쪽을 바라보고 세 마리는 서쪽을 바라보며 세 마리는 남쪽을 바라보고 세 마리는 동쪽을 바라보았더라. 그가 그 소들 위에 바다를 놓았고 그 소들의 뒷부분은 다 안을 향하게 하였더라. 그가 바다의 두께를 한 손 너비만 하게 하였으며 그것의 가장자리를 잔의 가장자리로 만들듯이 백합의 꽃들과 함께 만들고 바다의 삼천 바스를 받아서 둘 수 있게 하였더라. 또한 그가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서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그것들 안에서 씻게 하였더니 그들이 번제 헌물로 드린 것들을 그것들 안에서 씻었더라. 그러나 바다는 제사장들이 그 안에서 씻도록 하기 위한 기구더라. 또 그가 등잔대의 형태에 따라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성전 안에 두되 오른쪽에 다섯 개, 왼쪽에 다섯 개를 두었더라. 그가 또한 상 열 개를 만들어 성전 안에 두되 오른쪽에 다섯 개, 왼쪽에 다섯 개를 두었으며 또 금으로 대야 백 개를 만들었더라. 또 그가 제사장들의 뜰과 큰 뜰과 뜰 문들을 만들고 놋으로 그것들의 문들을 입혔으며 바다는 동쪽 끝에 오른쪽에 남쪽을 향하게 두었더라. 또 후람이 솥들과 부삽들과 대야들을 만들었더라. 후람이 솔로몬 왕과 하나님의 집을 위해 만들어야 할 것들의 작업은 마쳤으니 그것들은 곧 기둥 두 개와 둥근 장식들과 두 기둥 꼭대기 위에 있던 기둥머리들과 또 기둥들 꼭대기 위에 있던 기둥머리들의 두 개의 둥근 장식을 가리는 두 개의 화환 장식과 그 두 개의 화환 장식 위에 놓은 사백 개의 석류, 곧 기둥들 위에 있던 기둥머리들의 두 개의 둥근 장식을 가리기 위해 각 화환 장식 위에 두 줄로 놓은 석류더라. 그가 또한 받침대들과 받침대 위에 물두멍들과 한 바다와 그 바다 밑에 있던 열두 마리 소를 만들었더라. 그의 아버지 후람이 주의 집을 위해 솔로몬 왕에게 또한 솥들과 부삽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그것들의 모든 기구를 빛나는 놋으로 만들었더라.
요르단 평야에서 왕이 숙곳과 스레다다 사이의 진영 땅에서 그것들을 부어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심히 많이 만들었으니 이는 그 놋의 무게를 능히 알 수 없었기 때문이더라. 또 솔로몬이 하나님의 집에서 쓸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보여주는 빵을 놓은 상들과 또 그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 앞에서 관례대로 불을 붙여야 할 순금 등잔대들과 그것들의 등잔들과 또 금, 곧 완전한 금으로 만든 꽃들과 등잔들과 부집게들과 또 순금으로 된 심지 자르는 기구들과 대야들과 숟가락들과 향로들과 또 그 집의 입구와 지성소에 둘 그 입구의 안쪽 문들과 성전집의 문들이더라. 그것들은 금으로 되었더라. 역대하 오 장. 이와 같이 솔로몬이 주의 집을 위해 만든 것들의 모든 작업을 마치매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이 봉헌한 모든 것, 즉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집의 보고 가운데 두었더라. 그때 솔로몬이 주의 언약궤를 다윗의 도시 곧 시온에서 가지고 올라오려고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지파들의 모든 우두머리들, 즉 이스라엘 자손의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을 예루살렘으로 모으니, 그러므로 일곱째 달 명절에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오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들어 올리니라. 그들이 궤와 회중의 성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를 가지고 올라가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것들을 가지고 올라갔더라. 또한 솔로몬 왕과 그에게 모인 이스라엘 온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희생물을 드렸는데 그 수가 많아 말할 수도 없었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주의 언약 궤를 궤의 처소로 들여오되 곧 그 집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으로 지성소로, 즉 그룹들의 날개들 밑으로 들여오니라. 그룹들이 궤의 처소 위에서 자기 날개들을 펴서 궤와 그것들의 막대들을 위에서 덮었더라. 또 그들이 궤의 막대들을 빼내었으므로 이 막대들의 끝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 앞의 궤에서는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였더라. 그 궤가 이날까지 거기에 있느니라. 궤 안에는 두 개의 판 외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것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 나온 뒤에 주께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그 뒤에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왔으니 이는 거기에 있던 모든 제사장들이 거룩히 구별되었으며 그때에는 계열대로 섬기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또 노래하는 자들인 레위 사람들 곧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에게 속한 모든 자들과 또 흰 아마옷으로 차려입고 심벌즈와 비파와 하프를 가진 채 제단의 동쪽 끝에 있던 그들의 아들들과 형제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며 나팔로 소리를 내는 제사장 백이십 명도 그리하였더라.
나팔 부는 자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한 사람처럼 한 소리를 내어 들리게 하고 주를 찬송하며 감사를 드리고 또 그들이 나팔과 심벌즈와 악기를 가지고 소리를 높여 주를 찬양하며 이르되 그분은 선하시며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하매 그때 그 집 곧 주의 집이 구름으로 가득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의 영광이 하나님의 집에 가득하였기 때문이더라.